그래가지고 특히 그 히브리계 그 과부들, 그 고아들, 그리스계 과부들, 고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사실 그 사도들이 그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그 사회복지를 했습니다. 복음 선포하는 것보다 사회복지를 했죠. 여러분 서, 사도행전에 보면 아시죠? 사회복지 했더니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거기서 막 싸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누가 더 많이 받았다, 나는 못 받았다 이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사도들이 어떻게 결정을 해요? 어, 신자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사회복지를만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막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그 신앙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그런 사람이 막 벌어졌어요. 그럴 때 사도가 결정한 게 뭐냐면 일곱 보좌자를 협력자를 뽑아가지고 그들에게 따로 사회복지만큼은 따로 딱 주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와 전도에 전념을 하는 거예요. 그 초대교회 때 벌써, 벌써 사회복지하고 말씀 선포하고 기도가 이게 분리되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사도들이 그렇다고 해서 사회복지 부분을 관장 안 한 게 아니고 사도들이 관장을 하죠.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착안점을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느님 말씀과 기도와 선교를 도외시하고 사회복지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청년들 공동체 좀 어렵다, 좀 우리 그 빈지제가 죽, 죽었다, 또 이렇게 이것도 안 된다, 자꾸 부정적인 얘기만 자꾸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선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선교. 우리가 점점 고령화되고 나이가 많으면서 젊은이들이 들어오지 않고 그, 그, 그 공동체 사람이 없고 말씀을 살지 않고 기도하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초대교회 때 사도들이 했던 부분을 우리가, 우리는 이거를 도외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동체 모임 도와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 공동체 안에 말씀 공부, 함께 기도하는, 기도하는 모임, 함께 선교하는 모임을 둘셋씩이라도 시작을 해야 돼요. 이거 안 하면 우리 이제 얼마 있다가 다 소멸되게 되죠. 그러니까 말씀 공부, 기도 모임, 또 그다음에 어, 그 선교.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 가정부터, 예를 들어 우리 회장님 가정부터 어, 자매님과 형제님, 자녀들, 또 이웃분들 함께 기도 모임을 갖는 거예요. 그 모임을 선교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아, 우리, 우리 자녀들은 다 냉담하고 다 신앙생활 안 하고 냉담하고 있는데 우리 빈첸시오가 어떻게 발전하겠어요?
우리부터 안 하는데. 그리고 누가 누구를 우리, 우리 모임에 들어오라고 하냐. 이 부분이 초대교회 때의 정신을 다시 한번 우리가 갖지 않으면 우리는 소멸하는 공동체일 수밖에 없다. 내 자녀부터, 내 자녀부터 먼저 청년 자녀부터 빈첸시오를 입회시키는 거예요. 같이 기도하고. 막 여기서부터 한다면 한 본당에 우리, 우리, 우리 본당에 하나씩 빈첸, 젊은 빈첸시오가 나올 수 있다고요. 초대교회 정신을 다시 한번 이건 구가하는 것밖에 없다. 이제는. 그걸 하다 보면 신자가 많아지면, 그래서 초대교회 때 그러잖아요. 그 사도들 앞에 재산도 갖다 놓고 물질도 갖다 놓고 모든 거 다 갖다 놓잖아요. 그러니까 선교가 되면 물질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따로 물질을 위해서 뭐 이거 저거 하고, 하고 뭐 이렇게 뭐 모금하고 어떤 거 하고 너무너무 이렇게 부딪히, 이 시대에 부딪히는 게 많아요. 뭐 본당 신부하고도 부딪히고 주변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주교님하고도 부딪히고, 그러지만 선교를 하게 되면 걱정할 거 없어요.
그래서 이 영감이 좀 강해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의 어떤 정신을 다시 한번 시작해서 저희가 정말 말씀과 선교와 기도를 먼저 시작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도
선교를 시작해야 됩니다. 바로 빈첸시오 활동에 주 초대교회 정신을 다시 한번 받아들여야 됩니다. 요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 그렇게 우리 자녀들부터 빈첸시오화 시키는 것부터 시작해서 같이 기도하는 모임, 같이 말씀을 나누는 모임, 우리 주변의 지인부터 냉담하는 사람부터 함께 만들 수 있다면, 그 방법은 제가 우리 한국 이사회에서 좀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선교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지금 음, 이거는.
그렇게 해서 교회 선교에도 도움이 되고 정말 말씀의 모임 기도 도움이 되고 선 기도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해서 이런 빈첸시오 운동이 돼야 교회 선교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들의 말씀도 도움이 되고 기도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방향을 정했으면 좋겠다. 오늘 여러분께 이제 이 말씀 드리고요. 아까 이제 지도신부님들하고 이제 말씀 나눴는데 저희 여섯 번, 여섯 번, 예, 그 우리 줌 강의를 하기로 했잖아요. 다음번에는 우리 거룩하신 <laughs> 정신부님께서 해주시기로 했어요. 박수 부탁드려요.
오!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신부님들 이렇게 와서 하시고요. 그래서 신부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보 같은 경우도 어떤 것은 신부님들이 돌아가면서 글도 쓰시도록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